맹세를 받아주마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이 아발론으로 상대할 녀석이 겨우 너라니 힘 빠지는군.
First Blood.
최고의 방어!
빨강팀 더블 kill.
개조 완료. 또 보자고.
파랑팀 double kill.
파랑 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 학살 중입니다. 빨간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제압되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파랑팀 전장의 지배자 제압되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파랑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.
널 처단할 순 없을 거다.
제압되었습니다. 전장의 지배자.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. 빨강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빨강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빨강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